즐거운부동산 재미랜입니다. 이천이십 년도에도 이제 사십오 일 정도밖에 남지 않았는데 올해는 코로나 때문에 많은 분들이 예, 힘들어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코로나 빨리 없어지고 다시 정상적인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천이십 년도 많이 힘들었으니까 이천이십일 년에는 좋은 일이 많이 생겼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어, 그런 차원에서 이천이십일 년부터 달라지는 부동산 제도, 재산세, 종부세, 세금, 아파트 청약, 부동산 규제 등을, 어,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말씀 못 드린 내용도 있겠지만은, 어, 내년부터 달라지는 부동산 정책, 제도, 어, 규제 등을 조금 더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 년에는 부동산 규제 정책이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 어, 재미랜도, 어, 생각해 보니까 다섯 번 이상은 나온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일일이 기억하기 힘들 정도로 많이 나왔는데, 어, 법은 올해 발표됐지만은 법 적용은 내년부터, 어, 되는 게 많이 있습니다. 부동산 규제 정책이 이천이십일 년부터 적용되는 부동산 세금, 재산세, 종부세, 아파트 청약, 재건축, 재개발 등 많은 부분이 바뀌게 됩니다. 여기서 종부세는, 어, 종합부동산세입니다. 다들 아시겠죠? 어, 이천이십일 년부터 바뀌게 되는 부동산 정책들을 한번 보겠습니다. 어, 내년부터 점차적으로 일 주택자와 다주택자, 어, 유주택자들은 세금 부담이 점점 커집니다. 지난번 재미랜이, 어, 유튜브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어, 공시가격을, 어, 매매가격 수준으로 올리게 되면은 육억 이상 일 가구 일 주택 이상, 어, 주택을 소유한 사람들은 재산세, 종부세 세금이 점점 더 늘어나게 됩니다. 어, 유주택자들이, 어, 주택을 추가로 매수할 때도, 어, 취득세가 큰 폭으로 오르게 됩니다. 뭐 팔 퍼센트, 어, 십이 퍼센트까지, 어, 오르게 되죠. 이천이십일 년부터 양도소득세 계산할 때도, 어, 분양권도 주택수에 포함해서 계산을 합니다. 즉 올해까지는, 어, 양도세 계산을 할 때 분양권을 가진 분들은, 어, 주택으로 인정을 안 했지만은 내년부터는, 어, 분양권도 주택으로 인정을 해서 양도세 계산을 하겠다는 뜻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유월부터, 어, 다주택자들은 양도소득세 중과세율도 달라지게 됩니다. 어, 지금은 기본세율이 육에서 사십이 퍼센트입니다. 그런데 이 주택자들은 육에서 사십이 퍼센트에다가 이십 퍼센트를 추가하게 되고요. 어, 삼 주택자들은 삼십 퍼센트를 더 중과하게 됩니다. 그러면 최고 사십이 퍼센트라고 하면은 이 주택자들은 육십이 퍼센트 양도세를 좀 내야 되는 그런 결과가 나옵니다.
어, 재건축 아파트들 규제가 또 한층 더 강화되는데요. 이천이십 년 십이월 삼십일일, 즉 올해까지죠. 어, 재건축 아파트 단지들은 조합 설립 신청을 시군구에 접수를 해야 됩니다. 어, 올해까지 접수를 하지 못하면은, 어, 도시정비법에 따라서 이 년 이상, 어, 실거주를 해야지 조합원들한테 입주권이 나옵니다. 그래서 지금 재건축을 준비하는 아파트 단지들은 올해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조합 설립 인가 신청을 하든지 조합 설립 인가가 나와야 됩니다. 어, 다시 말해서 직접 살지 않으면 새 아파트를 줄 수 없다는, 어, 그런 의미로 보여집니다. 어, 재건축 진단도 올해보다 더 강화되는데요. 어, 재건축 진단 기관이 부실하게 보고를 작성할 시에는 일 년 동안 입찰이 제한됩니다. 그래서 안전진단 기업은 안전진단을 조금 더 꼼꼼하게 할 수밖에 없는 게, 어, 내년부터 적용이 됩니다. 여기서 또 한마디 더 제가 말씀드리면은 이거는 법하고 관련이 없는데, 어, 분양권하고 입주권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떤 분들은 분양권하고 입주권을 제대로 이해를 하지 못하고 그냥 같은 거지 않냐, 어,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어, 분양권이란 아파트, 상가, 어, 지식산업센터, 어, 이런 것을 분양받아서 건물을 양도받을 수 있는 권리입니다. 어, 청약통장을 가지고 있다가 아파트 청약을 해서 당첨이 되면은 신축 아파트에 입주할 수 있는 권리라고 말하면은 좀 더 이해가 편할 것 같은데요. 즉 무주택자들이 아파트 당첨이 돼서 어, 계약서를 쓰고 그다음에 가져가는 게 바로 분양권입니다. 근데 입주권은 재건축 재개발로 인해 가지고 기존의 건물을 헐고 새로운 아파트를 받을 수 있는 권리입니다. 즉 재건축 재개발은 실제로 내가 살고 있는 집을 허물고 그것을 다시 어, 입주권으로 받는다는 얘기죠. 그래서 재건축 재개발을 할 때 순서가 어떻게 되냐 그러면은 조합 설립인가, 사업시행인가, 관리처분인가, 그 다음에 이주, 철거 이렇게 되어지는데, 관리처분 인가가 나오고 어, 기존 아파트를 철거를 하는 그런 어, 순서면은 이제 건물이 멸실가 됩니다. 건물이 멸실되게 되면은 조합에서는 조합원들한테 신축 아파트에 입주할 수 있는 권리를 주는 게 입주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입주권은 기존에 주택이 있는 분들입니다.
그래서 분양권은 기존에 아파트가 없는 상태에서 갈, 어, 갖는 권리이고, 입주권은 기존에 아파트가 있는 분들이 신축 아파트로 들어갈 수 있는 권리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어, 청약 제도에도 지금 변화가 조금 생깁니다. 어, 현재 도시 근로자 평균 소득이 백 퍼센트, 어, 맞벌이는 백이십 퍼센트 이하인 신혼부부, 어, 특별공급 소득 요건이, 어, 백삼십 퍼센트, 맞벌이는 백사십 퍼센트로, 어, 내년부터 완화가 됩니다. 조금 더 기회를 많이 주겠다는 뜻이죠. 그리고 지금 시중에서는 어, 유주택자들이 세금 부담으로 인해 가지고 유월 전에 많은 매물이 나올 거라고 지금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매물이 많이 나오면은 가격이 싸질 거라고 생각하고 그때까지 또 기다리는 분들이 계시는데, 어, 재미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매물이 많이 나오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과거에 일부 언론이나 정부 압력에 의해 가지고 주택을 매도하신 분들이 지금 땅을 치고 후회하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과연 유주택자들이, 어, 세금 압력 때문에, 어, 주택을 매도할 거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예, 왜냐하면 그때 주택을 파신 분들이 지금 후회하고 있는 걸 많이 듣고 보고 있거든요. 정부는 잘못된 부동산 정책 때문에, 어, 전 국민들이, 어, 주택을 매수하기 위해서 지금 혈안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을 좀 인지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어른들은 삼삼오오 모이기만 하면은, 어, 주택 얘기밖에 안 합니다. 며칠 전에 제가 식당을 갔는데요. 앞에, 뒤에, 옆에 모두가 그냥 주택 얘기만 하고 있습니다. 특히 직장인들은 다 주택 얘기만 하더라고요. 참 너무 안타까운, 어, 현실입니다. 그래서 지금이라도 주택을 매수를 하려고 기다리시는 분들은, 어, 하루라도 빨리, 어, 매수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뭐 미래는 모르지만은 가격이 떨어질지 올라갈지는 모르지만은 오 년, 십 년, 어, 장기로 생각하신다면은 지금이라도 빨리, 어, 주택을 매수하라고 재미래는 항상, 어, 추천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어, 달라지는 부동산 정책 제도, 어, 세금 이런 걸 간단히 제가 설명드렸고요. 어, 구독하기 누르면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